안녕하십니까. 원주 산장집입니다. 오늘은 그 아침에부터 세트장을 갔는데 오늘은 물총사들이 협조가 좀 됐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오늘 촬영한 것, 오전 중에 촬영한 것 중에서 그저 마음에 드는 건 한 아홉 장만 지금 골라가지고 앞부분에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 이거는 물총새가 다이빙 했다 올라오는 장면인데요. 요거는 찍는 요령이 있는데, 그때 물총새의 성질이 그 자기 뛰어났던 자리를 다시 올라오는 게 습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가지고 여기를 딱 핀을 고정하고 있다가 내려갈 때부터 누르다 보면 올라, 내려갔다 올라오는데 딱 일 초밖에 안 걸리니까 일 초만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올라오는 장면이 멋지게 찍힙니다. 그리고 얘가 피라미를 하나 딱 잡아가지고 올라오는데, 여기 조금 유월 달부터는 여기 촬영하시는 회원들 때문에 미꾸라지 통에다가 미꾸라지 사다가 놓고선 횃대 밑에 갖다 묻어놓고 옵니다. 그러면 그래서 다이빙을 하겠죠. 근데 지금은 이게 순전히 자연인에 있는 피라미를 잡아가지고 몰고 올라온 겁니다. 올라오는 장면이 아까 핀이 안 맞았는데, 요거는 횃대에 가까이 올수록 핀이 잘 맞게 돼 있죠. 횃대에다가 고정하고 찍으니까. 물에 들어갔다가 물속에 입이 물, 물총새 주둥이가 비어 있는데 거기 물이 차 있으니까 그 물을 확 뿌리는 겁니다. 지금. 요것도 그렇고 몸, 몸속에 있는 물을 빼버려야지 또 날아가는데 편리할 테니까 그런 동작입니다. 이게 지금 횃대, 요 횃대를 상당히 얘들이 좋아해요. 그래서 요 횃대도 제가 보기에도 나쁘진 않아서 계속 사용을 하고 있는데, 요거는 대추나무인데, 대추나무 횃대는 우리 부모님 산소에 가가지고 제가 잘라왔어요. 왜 횃대가 너무 나무가 뺀질뺀질하면 미끄러지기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자연 그대로 있는 껍데기 있는 횃대가 좋습니다. 이게 너무 횃대는 가늘어도 피, 사진 핀 맞추기 어렵고 굵으면 또 투박하고 그렇죠. 이 횃대에 앉아가 이렇게 자세 잡다가 이렇게 뭘 사냥감을 보고서 내리 날아가는 장면입니다. 이게 한 마리 잡아가지고 올라왔네요. 지금 입속에 들어있는 물을 쫙 뿌리는 중입니다. 지금 이거 고개를 한번 해, 한번 한 바퀴 돌면 회전을 하네. 이게 올라오는 장면을 중간에 찍힌 겁니다. 아래 턱이 붉은색 뿌리는 게 암컷이네요.
그 암컷 수컷이 교대로 와서 그 서로 만나야 되는데, 그러니까 한 종류만 계속 올라오면 이 사진이 그 짝짓기 구경하기 어렵죠. 요거는 지금 사진이 약간 밝은 톤으로 나왔는데 이게 포토샵 Element 버전 이천이십 년도 버전으로 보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물총새는 입에 뭘 물어야 사진이 이뻐요. 이것도 하나 물고 있는 장면이고, 이건 날아가는 장면입니다. 중간에 공중에서 찍혔죠. 이거는 올라오는 장면이고요. 이것도 올라오는 장면입니다. 이건 물속에 입을 쫙 하고 완전히 뿌리는데 시계처럼 이렇게 싹 동그랗게 해버리네요. 궤적이. 물 뿌리는 것도 궤적이 나옵니다. 애들이 좋아하는 횟대입니다. 이게. 얘는 수컷입니다. 지금. 얘는 암컷이고요.